네, 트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원장입니다. 어, 오늘은요, 너클로 하는 자동사냥 어, 세팅을 소개를 하나 하려고 합니다. 지금 제가 하고 있는데요. 어, 사용을 해보니까 어, 속도가 조금 빠른 편이에요. 그래가지고 어, 좀 거-, 공유를 좀 하려고 어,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일단 이거는 뭐 다른 세팅을 할 건 아니고 그냥 스킬 세팅만, 음, 공유를 하는 거기 때문에 뭐 특성이나 이런 건 당연히 다 공격으로 가야 되는 거라서, 자, 스킬을 보면은요, 일 번에는 뇌룡격의 파고들기를 사용합니다. 어, 앞으로 빨리 가서, 어, 때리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이 번에는 각성 스킬입니다. 기공장에 화련장을 사용합니다. 빠르게 때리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삼 번에는 태산고 사용합니다. 돌진하는 거예요. 그리고 사 번에는 맹호 경파산 사용합니다. 네, 돌진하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오 번에는 무극신권 사용합니다. 이것도 살짝 떨어진 저 같은 데 사용할 수 있기는 하죠. 자, 이렇게 세팅을 하고요. 그리고 패시브의 경우에는 내공, 스페셜 패시브 내공에다가 기민성, 그리고 열혈, 그리고 체술 이렇게 넣어서 사용합니다. 뭐 열혈은 당연히 이제 적 처치가 빠를 거기 때문에 이렇게 넣는 거고, 그리고 기민성의 경우에는 공속, 이속이 증가하고 거기다가 일 번, 이 번 사용하면 추가로 증가한다라는 이런 효과들 때문에 하는 거고요. 그리고 내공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격력을 좀 받쳐주고, 어, 이 효과가 아무래도 계속 중첩이 돼가지고, 어, 좀 강력하게 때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체술의 경우에도, 음, 마찬가지로 좀 더 강하게 때리기 위한 패시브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으악! 지금 사람들한테 두들겨 맞고 있는데, 자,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, 아, 죽겠는데? 죽이지 마요. 아, 죽어버렸어. 자, 제가 이 시련의 탑에서는, 어, 불필요한 싸움을 하지 않기 위해서 그 적군 타겟을 안 잡고 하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됐는데, 자, 지금은 싸울 시간이 아니라 소개를 해드려야 되는 시간이라서, 자, 보시면 빠르게 달려가서 빠르게 때리고 빠지는 거예요. 빠지고 또 돌격해서 때리고 빠지고 뭐 이런 식으로. 어, 세, 사용해 보시면은 물론 본인들이 사용하던 세팅이 있을 거예요. 있을 건데, 음, 사용해 보시면은 생각보다 꽤 빠르고 강하다라는 거 느끼실 수 있을 거고요. 음, 여기서 뭐 추가로 하자면 특성은 당연히 공지로 가고요. 이건 공격 속도로 갑니다. 그리고 공지, 어, 공지지공, 이것도 속도를 올리기 위해서 공지지공 이렇게 가고, 그리고 성자의 경우에는, 아이고 이거 왜 방어로 돼 있니? 공격으로 가야지. 어, 공격 성자 가는 거고요. 그리고 동료 같은 경우에는 다른 거 별로 필요가 없고, 어, 저는 이제 이게 지금 육 초월이 요거 하나라서 육 초월을 하기 위해서 포이스를 사용하는데, 이제 공격적인 뭐 펭귄 정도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지금 계속 두들겨 맞고 있는데요. 자, 이 정도로 해서 오늘 소개하는 영상 마치도록 할 거고요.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 가지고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